아멘. 로마서로 신앙세욱 일곱 번째 전체 인류의 타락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전체 인류의 타락. 예. 어, 왜 복음이 필요한가? 로마서의 앞부분 계속 말씀하고 있죠. 어, 왜죠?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때문이다. 누가 어, 죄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는가? 무신론자들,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무신론자들 첫 번째로, 두 번째 어, 비판적인 도덕론자들, 세 번째 율법과 할례를 자랑하는 유대인들 모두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 바울이 전체 인류를 향한 위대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어, 이 말씀을 우리 합독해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예, 인류 전체가 다 타락했다. 인류 전체가 모두가 다 타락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길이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을 인류 전체가 타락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타락했다. 예, 전적으로 타락했는데 그 타락의 본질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 찾지도 않는다. 십팔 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그들의 눈에 하나님 두려워하는 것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찾지도 못하고 죄인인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는 모든 일들이 불경건한 일들만 하게 될 뿐이라는 거죠. 여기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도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께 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고 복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타락한 인간은 누구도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게 전적인 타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전적인 타락한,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모든 부분, 모든 영역에 그 타락의 영향이 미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전적 타락은 인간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 심지어는 양심까지도 타락의 영향을 받아서 오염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깨끗한 양심은 없습니다.
모든 신체의 기관이 하는 일들이 다 타락의 그 영향을 받아서 하는 일들이 옳은 일들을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게 십삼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에 십사 절은 우리의 언어에 대한 죄, 타락의 영향을 받은 언어에 대한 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말로 사람을 살린다는 이야기입니까? 죽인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죠. 그 혀에 이 독이 가득하다. 악독과 저주가 나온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다. 무덤 속에 살아있는 게 있습니까? 다 죽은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입술에, 그 입에, 그 목구멍이 전부 다 이렇게, 어, 이렇게 타락의 영향을 받아서 사람의 언어가 타락되어서 자기도 죽이고 남도 죽이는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혀와 입, 우리의 언어는 무엇하는 데 쓰여져야 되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쓰야, 쓰여져야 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만입이 있어. 우리가 입이 만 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에 우리의 입이 쓰여져야 되는데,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그 입에서 나오는 것, 그 목에서 나오는 것이 뭐냐? 무덤에서 나오는 시체와 같이 그렇게 죽은 것이 나오고 죽이는 것이 가득하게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십칠 절까지는 우리의 발이 가서 행하는 일들을 그것을 또 고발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그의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가서 파멸하고 고통당하고 고통 주고 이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평강을 깨뜨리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고대의 형벌 중에서 썩은 시체, 이게 시신이 있는데 썩어서 물이 납니다. 이런 시신과 범죄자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서로 마주보게 꽁꽁 묶어가지고 이렇게 들판에 던져서 죽게 만드는 그런 형벌이 있습니다. 그러면 죽은 시신에서 썩은 물이 나와가지고 그게 이게 아직 살아있는 사람 몸에 들러붙어가지고 같이 썩어서 죽는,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이런 형벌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없고 은혜가 없는 인간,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은요, 서로 붙어서 하는 일이 뭐냐면 서로 죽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서로 죽이고 죽이는 일을 하는데 그 발로 가가지고 굳이 가가지고 비싼 밥 먹고 그러면서 하는 일이 뭐냐? 서로 죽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발을 주신 것은 우리가 그 발로 무엇을 하라고 주시느냐 하면 성경 말씀에 보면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발이 아름답다고 했거든요. 평화의 소식을 전하는 자의 그 발이 아름답다고 했거든요. 그런 복된 발, 아름다운 발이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발을 주시는데, 우리는 우리가 걸어가서 사람 만나고 하는 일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죽이는 일밖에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타락한 언행의 결과가 뭐냐? 그 타락의 결과는 십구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온 세상으로 모든 입을 막는다. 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도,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심판을 받아도 할 말이 없다는 거죠. 모든 인류가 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그 심판 앞에서 할 말 없습니다. 꼼짝없이 그 진노를 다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런 말을 싫어하고 반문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나쁜 사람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 세상에는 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 괜찮은 사람들 있지 않냐고 반문을 합니다. 여러분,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전적 부패했다는 것은 그 사람 전체가 다 썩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하는 부패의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그 하는 일들이 죄의 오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한 사람이 이걸 만져서 하면 이게 타락하고 오염된다는, 이걸 만지면 이게 타락하고 오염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이 다 섞지 않았습니다. 이 물은 깨끗한 물인데 여기에 청산가리가 십 그램만 들어있습니다. 십 그램의 청산가리가 들어있으면 이 물이 다 오염돼, 이, 이 물이 전부 다 썩었지 않, 전부 청산가리가 아니라도 이 물 여러분 마실 자신 있습니까? 못 마시죠? 그죠? 청산가리가 좀 너무 가혹합니까? 그럼 똥파리가 앉았습니다. 똥파리가 앉았으면 방금 똥에 앉았던 똥파리가 그러니까 황금색 해가지고 붕 하고 가지고 여기, 여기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그 똥파리 빠졌는데 이 물이 밑에는 그래도 깨끗하다고 해서 똥파리 톡 건지내고 이 물 마시겠습니까? 맛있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안 마실 것 같습니다. 이 물은 못 마시는 물입니다. 이게 인간의 부패, 전적 부패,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뭐 말하는 것 가운데서 설령 옳은 말 하기도 하고 행동하는 것 착한 행동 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의 본질 자체가 전적으로 타락해서 하는 모든 일들마다 오염되어서 하나님 보실 때는 쓸데없다. 하나님 보실 때는 인정받지 못한다.
그래서 그 부분을 팀 켈러라고 하는 목사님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이분 귀한 분인데 소천하셨습니다. 이분이 뭐 이렇게 책이 영향 많이 미치고 저도 이분 책을 좋아하는데, 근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죄 아래 있다는 의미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전적으로 부패했다는 의미는 우리가 처한 법적인 상태가 모두 같다는 말이다. 그러나 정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다. 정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다. 그러면서 그 뒤에 설명하기를 뭐라고 설명했냐면 하와이에서 일본까지 어, 헤엄쳐서 가는 것을 설명합니다. 저는 이제 그 하와이가 아니라 부산에서, 우리 한국 사람이니까 부산에서 일본까지 헤엄쳐서 가려고 한 사람이 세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수영을 아주 하나도 못해요. 물에 들, 부산항에 툭 떨어지자마자 그냥 꼬르르 하고 빠졌습니다. 그리고 올라오지 않습니다. 또 두 번째 사람은 동네에서 조금 헤엄 좀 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다이빙 해가지고 들어가서 한동안 갔는데 얼마 못 가서 숨이 차고 힘이 지쳐서 그냥 물에 꼬르르 또 빠져버렸습니다. 또 세 번째 사람은요, 수영 선수입니다. 국가대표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제법 갑니다. 근데 십리를 가고 나니까 탈진하고 힘이 없는 거예요. 용을 써서 십리를 더 갔는데 결국은 더 이상 가지 못하고 똑같이 물에 빠졌습니다. 자, 세 사람 모두가 같은 거는 무엇이 같습니까? 예, 일본을 가지 못하고 물에 빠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정도의 차이는 있죠. 어느 정도까지 갔느냐는 차이가 있지만은 똑같이 본질상 자기의 실력으로는 일본까지 헤엄쳐서 못 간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뭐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부패한 인간이 아무리 선행을 한다고 해도 정도의 차이, 어떤 사람 좀 착하게 보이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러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에 이를 만한 의인이 없다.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한 사람도 하나님 찾을 사람이 없고, 하나님이 찾아오시지 않으면 한 사람도 하나님 만날 사람 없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인류가 이와 같다. 그래서 예외 없이 모든 인류는 죄 아래에 있다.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라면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죄와 타락은 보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참된 행위에 대하여서 겉모습뿐만 아니라 사람 속에 있는 동기까지 보십니다.
하나님은 동기까지 보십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남의 물건 도둑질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그 율법을 다시 산상수훈에서 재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이미 마음속에 음욕을 품은 사람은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동기까지 하나님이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자, 어떤 할머니가 무거운 그 짐을 들고 그 찻길을, 큰 찻길을 건너는데 너무 힘겹게 건넙니다. 근데 차들이 셍셍 오는데 보기만 해도 위험합니다. 근데 누군가가 달려가서 할머니 손에 있는 그 무거운 짐을 대신 들어주고 할머니 손을 잡고 그리고 그 건널목 저편까지 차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안전하게 손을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할머니를 안전하게 길 저편까지 건네드립니다. 착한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선행이죠, 그죠? 선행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렇게 할머니를 길 건너준 사람이 속에 어떤 목적으로 어떤 동기로 할머니를 옮겨드리냐면 저 길 건너서 사람 없는 데서 할머니 이게 보따리 들고 도망쳐야지, 이런 이제 목적으로 옮긴 겁니다. 할머니를 옮겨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동기가 선합니까? 나쁩니까? 나쁘죠. 근데 그 모습, 길 건널 때까지는 선한 행위 같죠. 근데 동기가 이미 잘못되어져 있습니다. 그 정도는 아니랄지라도 그 동기가 저 할머니 돈이 많아 보여서 내가 길 건너 친절을 베풀면 할머니가 나에게 사례할 것 같아. 그래서 사례를 받기 위해서 내가 길을 건넜다. 그 동기도 아주 선하지는 않죠. 이기적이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할머니를 내가 건네줄 때에 저쪽 편에 보니까 나를 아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 교인들이 다 보고 있더라. 그래서 내가 이 할머니를 건네주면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인격을 아주 좋게 볼 것 같고 칭찬해 줄 것 같다. 칭찬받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할머니를 건네줬다. 그런 동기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동기도 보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 동기도 이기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인간이 하는 것은요, 행하는 그것은 겉으로는 선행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속에 있는 동기 뿌리를 내려가 보니까 그 뿌리는 부패하고 타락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실 그런 동기가 아니더라.
그래서 이 세상에는요, 믿음 없이도 얼마든지 선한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 없이 뿌리에 하나님을 위한 그 믿음이 없이 선한 일을 행하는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의가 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건 자신을 위한 것일 뿐입니다. 진실로 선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런데 사람들은 뿌리를 보지 못하고 그건 안 보이니까 뭐만 보죠? 겉으로 드러나는 그 선한 행동 몇 개를 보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치 중병이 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증상이 별로 심하지 않으니까 병원에 갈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이 정도는 괜찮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병원을 찾지 않는 것 같이 사람들은 이 정도 죄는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죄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죄의 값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망이다. 다른 말로 멸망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찾는 일에 있어서 사망, 죽은 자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반응이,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같이 이야기하고 좋은 이야기 하다가 즐겁게 이야기하다가 하나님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갑자기 신앙 이야기를 끄집어내면 하품하고 다른 데 쳐다보고 그러면서 말을 돌리려고 하죠. 하나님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하나님에게 반응할 능력이 없습니다. 왜? 죽어 있으니까. 마치 썩은 시신, 이 죄에 매여 가지고 그 죄의 영향력으로 함께 썩어가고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반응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가사에 죄에 매여 죽을 인생, 그런 가사 있지 않습니까? 그 썩어서 오염되어진 그 죄에 함께 꽁꽁 죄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거기에 매여서 죽을 인생, 그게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죄를 깨닫고 그 죄 문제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했던 분들이 역사상 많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분 한 분을 들라고 하면 독일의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마틴 루터는 자기 죄를 인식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해 보기 위하여서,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서기 위하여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치열하게 투쟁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요, 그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냐면 고행이었습니다. 금욕을 했습니다. 금식 쫄쫄 굶으면서, 그리고 자기 몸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막 기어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자기한테 불, 벌을 스스로 주어서, 형벌을 주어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안 되니까 성인들의 공로를 빌려가지고 어떻게 자기 죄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성인들의 공로를 찾아다니고 빌고 했지만은 그것 또한 자기에게 만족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또 카톨릭에는 요만한 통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사제 앞에서 자기 죄를 고백하는 고백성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고백성사를 했습니다. 자기 죄를 낱낱이 고백하는데 어떤 날에는 장장 여섯 시간 동안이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루트는 양심이 그래도 깨끗하게 자기 죄를 아니까. 근데 그 앞에 있는 사제는 자기보다도 더 양심이 더럽혀졌어요. 그러니까 루트가 죄를 여섯 시간 고백을 했다고 하니까 우리는 뭐, 루, 루트가 뭐 대단한 죄를 지은 것 같지만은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제가 하는 말이 여섯 시간째 너무 힘드니까 이제 그만 돌아가고 그런 시시껄껄한 거 이야기하지 말고 큰 끈 가지고 오랍니다. 그렇게 다시 돌려보냅니다. 이렇게 루트가 여섯 시간 동안 죄를 고백했지만은 그가 여섯 시간 이후에 돌아가면서 또 생각나는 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것도요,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것도 여섯 시간을 찾아냈지만은 다 찾아내지 못하는 이 기억에 또 한계가 있음을 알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니 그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이까지 내리고, 내려져 있는지 그 죄를 보면서 본성 전체가 타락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이 죄인이라는 말은 몇 가지 행동의 죄를 구체적으로 그것을 어, 나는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죄인입니다 라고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 기억할 수 없는 더 깊은 인간의 본성의 타락, 그것을 염두에 둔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루트의 이 같은 수년 동안의 눈물겨운 죄를 붙들고 부둥켜 안고 그 죄와 씨름하던 그 결국에 발견한 발견은 다르지 않습니다. 이미 기록된 성경, 로마서에 이미 기록된 성경 한 구절 속에 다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거 발견했어요, 수년 동안에. 그 구절이 뭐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한 구절 발견한 것입니다. 결국 말씀을 읽고 율법을 듣고 이 모든 것들을 보니 자기가 더 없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절망 가운데서 여섯 시간 고백해도 다 찾아낼 수 없고 또 나오고 또 나오는 이 뿌리 깊은 죄의 생각 같은 자신의 모습을 보고 절망하면서 거기서 이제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까 한 줄기 빛이 환하게 비치는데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었습니다. 로마서에 있는 복음의 말씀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우리 모두가 죄인이고 하나님의 율법 아래 죄인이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 해도 우리 할 말이 없습니다. 십구 절도 이후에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보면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모든 인류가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높일 수가 없는 거죠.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이미 예수를 믿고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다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또다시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지고 또 실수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댈 곳은 우리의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댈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공로밖에는 우리가 기댈 곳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는 율법도 의지할 것이 아니고 할례를 의지할 것도 아니고 자기 행위를 의지할 것도 아니고 양심을 의지할 것도 아니고 일반적인 계시를 의지할 것도 아니고 도덕을 의지할 것도 아니었습니다. 노력하고 노력해도 안 됩니다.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어디 앞에 우리는 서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앞에 우리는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전부는 뭐냐면 그분의 십자가를 우리의 전 인격으로 끌어안고 절대로 놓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될 것입니다. 시신을 부여안고 꽁꽁 매고 이 시신, 썩은 냄새나는 시신과 같은 그 오염되어진 그 죄를 끌어안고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살면 우리의 인생 전체가 결국은 부패하고 썩고 죄짓고 그렇게 타락하게 되고 우리가 만지는 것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다 같이 오염시키는 결국이지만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살짓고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끌어안고 살아가면 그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씻고 오염된 것을 씻고 또 더럽혀진 것을 또 씻고 넘어지면 또 씻어주고 그렇게 우리를 이렇게 세워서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이 예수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기댈 곳은 예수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다가 실수하셨습니까? 무엇을 하다가 넘어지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힘드십니까? 무엇 때문에, 어떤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기댈 것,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의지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분 십자가 끌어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할 때에 주여 연약합니다. 우리는 정말 부족합니다. 넘어지고 또 실수합니다. 우리가 기대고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밖에 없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